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426장, 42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26장입니다. 426장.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고치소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구약성경 110페이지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여정에 있어서 시간적으로 볼 때 애굽을 떠난 지 3개월이 되었을 때 시내산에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동안의 모든 여정이 3개월 동안에 벌어진 일이었고 이제 시내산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르비딤을 떠나서 시내 광야에 이르게 되어서 거기서 장막을 쳤다 그랬는데요. 오늘 3절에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올라갔다는 것은 시내산에 올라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 말을 주시는데 4절과 5절과 6절의 말을 전하라고 하나님 모세에게 지금 말씀을 주셨습니다. 4절의 내용을 먼저 보시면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이것은 10가지 재앙과 홍해바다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는거 너희가 그동안 다 보았다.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이 독수리는 강력한 새를 말하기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는지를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서 내게로 인도하였는지를 너희가 다 보았다. 그러니까 지나간 3개월 동안, 그리고 3개월 이상 최근의 모든 이런 여정들을 너희가 직접 다 보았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5절에 보니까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는 것은 천지 만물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중에서도 온 세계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다. 이것은 천지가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것이지만 특별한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어떻게 특별하냐 하면은 6절에 보니까 제사장 나라가 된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중보하는 역할이죠. 죄를 아뢰고 용서를 구하고 중간에서 기도를 하는 이런 중간 역할을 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겠다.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는 것은 한자로 말하면 성민입니다. 성민, 거룩한 백성이 되겠다는 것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오해하여서 우리만 사랑하시고 우리만 위하신다고 볼 수 있지만 6절에 보면은 제사장 나라란 말의 뜻은 너희들을 심부름꾼으로 세워서 전 세계 열방이 다 주 앞에 돌아오도록, 나중에 이사야의 모든 예언과 맞춰보면은 이것은 전 세계 열방을 구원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꾼으로 쓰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4절과 5절과 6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여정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는 그런 말씀들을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고 모세에게 그대로 전하라고 합니다. 오늘 7절에 보니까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 대표들을 불러서 이것을 모두 말하게 되었을 때 오늘 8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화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4절과 5절과 6절, 특별히 오늘 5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그대로 지키겠다, 그대로 받아들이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자 9절에 보니까 그 다음 과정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일부러 빽빽한 구름이 가득한 곳에서 내게 임하는 거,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에게 듣게 한다. 이것은 모세의 리더십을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것이죠. 너를 믿게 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모세를 철저하게, 어찌 보면 그동안도 일을 해왔지만 정식으로 마치 위임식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권위가 있다는 것을 오늘 시내산에서 모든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다 보여주십니다. 자, 그러면서 10절 이하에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모든 것을 얘기하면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성결하게 하고 3일째 이제 하나님을 뵐 날을 너희가 준비하라. 하나님을 뵐 때 거룩하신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다. 그런데 12절에 보니까 오늘과 내일 너희가 괜히 그 산 위에 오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정결하게 하는 날, 3일째 되는 날은 올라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날. 그러니까 12절에 보니까 주위의 경계를 정하라. 이거는 경계선을 치라는 것입니다. 라인을 치고 그 위에 올라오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거는 거룩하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백성들에게도 일정한 룰을 꼭 지킬 것을 하나님이 당부하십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끝에 나팔을 길게 불거든, 이제 하나님께 나올 때가 되어서 나팔을 신호로 하여서 그때는 산에 올라와도 좋다. 이렇게 지금 얘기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오늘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고 오늘 매우 정결한 모습으로 준비할 것을 14절과 15절까지 하나님 다 말씀하셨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5절과 6절에 보면은 5절과 6절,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는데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 특별한 소유가 될 것이다. 6절에 보니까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라. 이거는 임무를 주시는 것이고요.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태도와 성품을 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식적으로 오늘 인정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두 번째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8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그리고 신앙은 매우 인격적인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반응을 보이는 것, 인격적인 신앙을 오늘 본문에 보여줍니다. 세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십니까? 오늘 6절에 등장하는 말씀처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이 뽑을 만큼 대단한 민족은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최소한 지나간 3개월 동안 출애굽 이후에 어찌 보면 이제 하나님이 새롭게 지금 달력을 정하시면서 뭔가 새롭게 이제부터 시작이다, 1월 달이 되었다 이렇게 하시면서 뭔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시간표를 주셨지만 최소한 그 이후에 3개월가량도 이들은 얼마나 불평하고 원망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거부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이 자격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귀한 직분을 주신 것, 이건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된 것은 뭔가 특별한 점이 없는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들을 하나님이 부르셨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들에게 사명을 주셨다 이것입니다. 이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가 일방적인 하나님의 선택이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백성, 오늘 신약적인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후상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은 사람을 다 우리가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합니다. 영적 이스라엘로 우리를 볼 수 있을 때 어떻게 우리를 선택하셨는가? 하나님 우리를 일방적으로 선택하셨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매일매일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매일매일 은혜 앞에 엎드리고 자랑하지 않고 감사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믿음 생활했을까? 어떻게 교회에서 주를 위해 봉사할까? 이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돌들로도 하나님은 주의 백성 삼으실 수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 우리보다 탁월하고 착하고 공부 잘하고 훌륭하고 멋있는 그 사람 다 제쳐놓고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 백성 삼으신 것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은혜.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 제사장 나라가 되었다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어떻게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과 불신자들 사이에서 우리가 중간 역할을 감당할까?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태신자 290명을 작정하고 기도하는 것은 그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우리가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중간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 땅의 어려운 기도 제목, 정치, 사회, 경제 많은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의 자리에 엎드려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처럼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내가 오늘 임명받은 나의 직책에 충실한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매우 필요한데 이 모든 것을 감당하면서 철저하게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참 필요합니다. 네 번째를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과 무조건적인 은혜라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저희가 구원받은 것, 또한 주님 앞에 일꾼으로 쓰임받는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무조건적인 은혜라는 것을 오늘도 하나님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우리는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나도 뽑힐만 하다, 나도 이제 할 만큼 했다, 나도 남들보다는 좀 더 잘하고 있다, 이런 식의 모든 생각이 드는 것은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신앙적인 큰 걸림돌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나를 불러주셨습니까? 어떻게 내 옆에 불신자 나보다도 훌륭해 보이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예수 믿게 하셨는지, 어떻게 나를 교회 안에서 일꾼 삼아 주셨는지, 내가 어떻게 오늘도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볼 수 있고 고분고분하게 이렇게 순종하며 신앙생활 하는지, 성령의 감동 감화로 말미암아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것이 다 은혜라고 해야 합니다. 은혜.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신약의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합니다. 예수 처음 믿을 때도 은혜로 구원받았다면 마지막에 우리가 임종할 때도 이 말씀 고백하고 주님 나라 가면 참 좋겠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조금 더 자랑할 것도 없고 조금 더 낙심할 것도 없고 은혜로 하루치씩 살아가는 저희의 인생을 오늘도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가. 주님, 높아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대단하다는 것을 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에서 은혜 빼면 제로, 이렇게 우리가 말해야 합니다. 100에서 100을 빼면 제로가 되는 것처럼 내 인생에서 은혜 빼면 제로, 이걸 분명히 고백해야 되고 나의 지분을 요구하지 아니하도록 겸손한 마음 갖는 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최근 하나님의 은혜보다 내 공로와 지식, 행위를 더 내세웠던 적은 언제입니까? 일상에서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명감을 갖고 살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도 은혜는 입술로 고백하게 될 때 은혜가 더 견고해집니다. 오늘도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 오늘 4절과 5절을 잘 보시면 애굽에서 나온 것을 우리가 출애굽을 구원받은 것으로 비유한다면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 앞에 말하는 게 바로 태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사랑의 전도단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 식구들 앞에서도 어떻게 예수 믿었는지, 예수 믿기 전의 상태, 예수 믿은 후의 변화, 이런 것들을 말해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인도하셨다고 했기 때문에 내 인생 수십 년 동안에 얼마나 기적들이 많았는지, 얼마나 죽을 뻔한 일이 많았는지, 얼마나 병들고 약하고 울고 절망하고 무거웠던 인생이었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용케 살아왔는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인생 가운데 이렇게 도와주셨는지에 대해서 오늘 주변 사람들 앞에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결단과 적용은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만 하면은 매우 약한데요. 입술로 말하면 나에게도 더 견고하게 학습이 됩니다. 내가 오늘 받은 은혜를 내 주변 사람들 앞에 말하게 하여 주옵소서. 10명 이상의 사람에게 오늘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수십 년 이렇게 살아왔는지, 하나님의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이 있었는지를 오늘 주변 사람들 앞에 틈만 나면 얘기하고 우리 자녀들을 불러다가 말해보시길 바랍니다. 문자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나의 믿음은 견고해지고 하나님은 흐뭇해하실 것입니다. 네가 은혜를 아는구나. 네가 은혜를 자랑하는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또한 나를 살면서도 은혜로 시작한 인생, 은혜로 마칠 때까지 잘 감당하는 은혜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셔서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쌀쌀해진 가운데 변함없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이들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실 때 이들에게는 아무런 장점이나 내세울 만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것들을 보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구원받은 것도 이와 동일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와 같이 못난 자, 우리와 같이 부족한 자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 잘난 사람들 다 제껴놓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어서 매일 돌봐주시고 저 하늘나라의 천국을 예비하여 주신 것이 얼마나 은혜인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은혜를 붙잡고 오늘도 하루를 출발하는데 이 은혜를 꼭 마음에 간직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에 대한 감격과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동안 인생의 수십 년 얼마나 죽을 뻔하고 얼마나 망할 뻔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기사회생으로 우리를 살려주시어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눈물겨운 고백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주변의 사람들 앞에서 내 인생은 은혜로 살아왔다고, 우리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 앞에 놓고 나는 은혜로 살고 있다고 오늘도 믿음으로 잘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태신자들에게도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진정성을 가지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날 사랑의 전도단이 모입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이 교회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여기 교회가 있다는 걸 알게 하여 주시고 혜성교회 높은 건물을 바라보는 성도들, 이 주변의 많은 영혼들이 주 앞에 나와 다 예수 믿게 하여 주옵소서. 290명의 태신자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이제 딱 한 달 남았습니다. 하나 이들의 마음이 다 움직여서 11월 24일 모두가 다 주 앞에 나와 예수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 김혜훈 권사님을 하나님이 고치셔서 대전에 와 있는 오늘 동안 주님이 낫게 하여 주시어서 고쳐주시고 낫게 하시고 다음 주간에 병원에서 모든 진단을 할 때에 하나님이 고쳐주신 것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신효승 권사님과 한재열 집사님 투석받는 날인데 투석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남은 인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서 몸이 약하고 마음이 약하고 여러 가지 무거운 문제를 가지고 고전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을 오늘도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김하람, 노영주, 백주희, 손효택, 윤지민, 이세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들의 대학 가는 모든 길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군 복무 중에 있는 이해창, 이준우 우리 아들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해외 나가 있는 이소리 자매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이번에 미얀마 단기 선교 참석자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사랑, 김하람, 서동현, 유나인, 이세원, 이주원, 최세민, 최인규, 차승현, 허은율, 허은혜, 홍하은, 김현빈, 최솔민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이끄시는 우리 최병준 목사님과 이재삼 장로님과 김도원 집사님, 김주섭 집사님, 최선호 집사님도 잘 준비되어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목요일마다 기도하는 100대 기도 제목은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57번부터 70번까지 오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